예, 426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426장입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시옵고 내 마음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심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고요한 새벽에 주님의 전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깊은 은혜 아래 들어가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 평안하고 하늘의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는 은혜 입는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거울로 비춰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말라기 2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말라기 2장 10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우리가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또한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신들을 욕되게 하여 이방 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에서 끊어버리시리라.
내가 하늘에서 행하나니 곧 물과 기름과 기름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그에게 응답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속에서 깊이 받지도 아니하시리니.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네 짝이요 너와 서역한 아내로되 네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너희는 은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이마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레위 자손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아멘. 네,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 가운데 있는 잘못된 것들을 이제 경고하고 깨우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제사장들의 잘못된 제사에 관한 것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결혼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의미를 중의적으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이방신을 섬기는 영적 간음, 또 본문 문자 그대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방 사람과의 결혼을 통해서 오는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의 11절에 보면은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나, 이것이 이제 첫 번째 단락에서 이방신의 딸과 결혼한 것에 대한 지적입니다. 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 버리시리라 그랬습니다. 네, 우리가 결혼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 고린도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방인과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이런 비유적으로 이제 불신자와의 결혼을 경고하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자, 오늘날 우리 시대에 이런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아, 이거 너무 허무맹랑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교회 다니면서도. 예전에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이 현직에 있을 때 뭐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습니다. 성경을 들고 특별히 구약의 말씀을 이렇게 레위기나 이런 말씀을 가리키면서 아, 이 시대에 맞지 않는 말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예. 크리스찬이라고 고백하지만 말하지만 성경을 이 시대에는 이게 안 맞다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시대에 성경을 맞추는 게 아니고 성경에 우리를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로마서 12장에 사도 바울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랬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분별의 기준이 성경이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그래서 성경을 캐논이라고 그럽니다. 캐논이라는 말은 정경이란 말이고, 그거를 영어식으로 또 다른 얘기로 하면 스케일입니다. 기준을 재는 잣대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정경이고 이 정경은 모든 것의 기준점이고 하는데, 세월이 흘러가면서 사람들이 내게 다 맞추려고 한다는 거죠. 세상의 흐름과 사조에 성경을 갖다 맞추려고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다가 모든 것을 맞춰서 잘못된 것들을 수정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21세기의 문란한 세대에 살아가면서, 요즘에 이 동성 결혼이 합법화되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런 말씀을 허무맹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 이런 세상의 세태와 맞서서 하나님 안에 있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기도하고 힘쓰는 사람들이 주님 오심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죠. 예. 그래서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의 장막을 끊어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 여러분 기도 많이 해야죠. 예, 요즘에 우리 청년들이 결혼하려고 하는데 하지 못하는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신앙생활 신실하게 하는 사람을 만나기 어렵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기도가 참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니까 불신자하고 결혼하는 크리스찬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불신자하고 결혼을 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에서도 말씀했지만은 전도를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는데 정말 험난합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사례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예. 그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고, 또 우상 섬기는 집에 가게 되면은 제사상을 다 차리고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받고. 예. 근데 왜 그런 결혼을 해야 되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은 건데. 예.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정말 영적인 가정을 이루고 살아간다는 것이 뭔가 하는 것을 깊이 새겨야 되는 거예요. 정욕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예. 자, 그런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고 우상을 숭배하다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한 거잖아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로 가서 70년을 훈련받고 돌아왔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말라기 선지자가 경고하고 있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그런 큰 고통을 당하고 훈련을 받아도 또 옛사람으로 돌아가는 죄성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13절에 보면은요, 두 번째 단락의 13절부터 14절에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막힘이 없고 부부간에 막힘이 없고 사람과의 눈물과 울음과 탄식할 수 있는 일이 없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려 있어야 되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게 죄잖아요. 죄의 담입니다. 근데 가정에서 부부와 또 자녀와 관계들 속에서 눈물과 울음과 탄식이 그치지 않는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있었다는 거잖아요. 유다 백성들 가운데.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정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화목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평안을 누리고, 힘들 때일수록 예수님 안에서 손잡고 기도하면서 주님 안에서 함께 나아가야 되는 게 그리스도인 가정이 아니겠습니까? 예전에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역사 강남의 어느 교회에 있을 때 제가 교구장을 할 때요, 저희 교구에 어떤 집사님 부부가 있었어요. 네, 사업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어서 그분 표현이 그렇더라고요. 집에 들어올 때 007 가방에 지폐를 가득 채워가지고 들어올 정도로 사업이 잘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주 좋은 집에서 잘 살았는데 사업이 잘 안 돼가지고 다 망한 거예요. 이제 그거는 이제 사업이 잘 될 때는 제가 그분을 모르고 이제 망해가지고 남의 집에 이 쪽방에 살 때, 그때 제가 이제 그분이 우리 교구의 집사님이었어요. 국기원 밑에 이제 오른쪽 쪽으로 가면은 좀 이렇게 큰 집들이 많아요. 대저택이. 그 이제 집에 이렇게 올라가는 1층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에 옆에 달려 있는 창고방 같은 그런 쪽방에서 네 식구가 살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 계단을 올라가면 그 저택의 마당이, 잔디 마당이 있고, 그다음 주인이 사는 이제 이런 집이 크게 있는 거죠. 무슨 좀 그림이 그려지시죠? 옛날에 연속극에 나오는 그런 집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심방을 가면은 얼마나 집에 기쁨이 충만하고 화목한지 몰라요. 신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분이 이렇게 화목할까? 그 아내가 여름에 굉장히 더운 여름이었는데요, 40일을 금식 기도를 하더라고요. 집에서. 야, 내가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때까지 뭐 그렇게 장기 금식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위기를 만나서 가정이 다 해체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그때 그 부인 여자 집사님이 40일 금식 기도를 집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심방을 여러 번 갔어요. 근데 이제 금식할 때 이 따뜻하게 잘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몸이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더운 여름인데도 막 불을 떼가지고 보일러 돌아가지고 뜨끈뜨끈한데 제가 심방 가면 막 땀이 나가지고 못 앉았을 정도로 이제 장기 가니까 30일 막 이렇게 넘어가면요 정말 힘들어지거든요. 네. 저는 21일 했는데 제 방에서 같이 하던 목사님이 40일 금식 기도를 두 번째 하시는 거를 제가, 그분이 두 번째 목사님, 어떤 목사님이 기도하실 때 기도원에서 제가 같은 방을 썼거든요. 그러니까 35일, 6일 막 넘어가니까 정말 아주 극한 상황이 이른 것 같더라고요, 육신적으로. 근데 하나님의 성령이 막 부어지니까 그 기도원 때 산이 이제 있는데요. 그 산 꼭대기를 매일 올라가서 기도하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35일, 36일 넘어가는데도. 그래서 야, 하나님이 정말 놀라운 힘을 주시는구나. 예. 어쨌든 이제 30일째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너무너무 이제 육신적으로 힘들어요. 근데 막 그렇게 기도하는. 예. 그래서 이제 막 아이들이 또 가정이 하나님 안에 은혜 아래 보호받고 이런 거를 이제 봤습니다. 요즘에도 참 어려운 때잖아요. 어제도 이제 제가 길거리 전도하러 쭉 목사님들과 함께 다녔습니다. 많은 사람들 만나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탄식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을 만납니다. 이 시대의 어려운 때를 지나갈수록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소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눈물과 울음과 탄식이 불신자와 결혼해서 이방신을 믿는 딸과 결혼해서 가정에 막 찾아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길을 하나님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합니다. 네, 제가 참 잘 알고 있는 신실한 분들의 자녀들이 힌두교도와 결혼하거나 뭐 이렇게 만나거나 또는 다른 중동에 있는 이런 종교들을 믿는 사람과 결혼하거나 이런 사람들을 요즘에도 보거든요. 근데 이제 한국에도 그런 사람이 있는데 미국에 유학가 있는 자녀들, 또 하여튼 뭐 이런 서양 문화에 유학가 있는 자녀들 중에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그래서 야, 참 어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문화들 속에 들어갔을 때는 철저하게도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영적인 거잖아요. 자, 세 번째 단락에 가면은 이제 15절부터 보면은 그에게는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함이라. 경건한 자손이 계속 일어나는 집이 복이 있는 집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어떻게 합니까? 삼가 지키라는 겁니다. 주의하여 잘 지키라. 심령을 잘 지키는 게 잠언 4장 23절 말씀처럼 제일 중요하잖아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근데 그 심령을 지키지 못하면 물질 때문에 또 세상적인 어떤 것 때문에 이제 자녀들이 빗나가는. 그래서 무슨 상관이에요? 다른 종교를 믿으면 어때요? 이러면서 이제 가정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자, 여기서는 이 본문에서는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 처음 결혼했던 마음이 이제 변질되는, 그리스도 안에서 또 만났을지라도 또 변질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구절이 그거잖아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 이혼하는 것뿐만 아니라 옷으로 학대를 가렸다는 게 뭡니까? 폭행을 하고 폭력을 휘둘렀는데 옷으로 그걸 다 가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부부를 지켜주시고 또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 안에 함께 있으면 가정에 더 큰 감동이 있습니다. 감동이 있어요. 룻의 이야기를 생각하는, 룻이 정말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 시어머니의 신앙을 자기도 갖고 싶고, 시어머니가 믿는 하나님 자기 하나님으로 믿고 싶고, 시어머니가 가는 곳에 자기도 가고 싶고, 시어머니가 죽는 곳에서 자기도 죽고 싶고, 참 대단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방 여인이었던 사람이 자기 시어머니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오잖아요. 그래서 시작한 게 뭡니까? 밭에 나가가지고 이삭을 줍는 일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삭을 줍는 거 해보셨죠? 이삭 줍기 해보셨죠? 이삭 줍기 안 해보신 분들은 전부 재벌집 자녀들. 저희는 정말 이삭 줍기 너무 많이 했습니다. 학교 갔다 오면은 다 아시죠? 쥐구멍을 다 파가지고 논두렁 두렁 다니면서 쥐가 다 뜯어간 서숙 조 있잖아요. 노랗게 익은 조. 그 다음에 벼, 이런 것들 자기 집에다가 쥐가 다 갖다 놓은 거를, 야, 내 거 왜 가져가서 나도 먹을 거 없는데 해가지고 다 꼬챙이로 쥐구멍에서 해가지고 다 꺼내가지고 그거 씻어가지고 말려가지고 우리도 식량이 없는데 네가 왜 다 가져갔냐. 학교 끝나면은 친구들하고 바게스 들고 그 다음에 삽 들고 꼬챙이 들고 주전자, 노란 주전자 큰 거 들고 쥐구멍에다 물 부어요. 물 부으면은 저쪽 구멍으로 쥐가 튀어나와. 새벽부터 웬 쥐 얘긴가. 그쪽에 한 친구가 가서 딱 막고 있다가 잡아. 그럼 쥐는 면사무소 갖다 주면은요, 많이 이제 이렇게 잡아가지고 갖다 주면은 밀가루하고 바꿔줬어요. 밀가루. 쥐 가죽을 뭐 수출한다나 옛날에 어렸을 때 기억으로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밀가루를 한 대박 이렇게 바꿔주는, 쥐 몇십 마리 잡아. 그냥 이렇게 추운 겨울날에는 새벽기도 끝나면 저기 논두렁에 방죽가에 다니면서 얼어 죽은 쥐를 주스러 다니고 막 그랬습니다. 참 옛날 이야기입니다. 정말로. 근데 그때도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밀죽을 한 그릇 쓰면은 자기 집만 먹습니까? 꼭 옆집에 나눠줬잖아요. 꼭 저는 신부 엄마가 저 아무개네 집에 밀죽 갖다 주고 칼국수요, 팥칼국수. 그러면 그거 들고 심부름 갈 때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아, 이거를 옆집과 나눠 먹는다. 그런 생각하면요, 오늘 새벽에도 제가 그랬어요. 나라적 어렵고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지고, 지난주에도 어떤 분 심방하는데 자그마한 기업 하시는 분인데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핏줄이 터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눈에 실핏줄이 터지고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그럴 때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붙잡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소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가족이 말씀 안에서 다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가 돼야 되고 함께 기도해야 되고요. 룻처럼 아주 가난하고 겸손하고 낮아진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면 보아스를 만나는 기적이 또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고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총이 룻에게 부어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거룩함 가운데 살고 주님을 소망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새롭고 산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가 계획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야만 우리의 삶이 열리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심령에 들려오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주님과 동행해야 할지, 우리 가정들이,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 세워져야 할지 주님, 요란한 세상의 소리 속에서 고요하고 깊은 하나님의 음성이 찾아오게 하여 주셔서 자녀들의 마음이 안정되고 평안하게 하시고 부모들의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잘 다스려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삶 속으로 나아갔을 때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소망을 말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적 생명을 전하게 하여 주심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에 다 그 소망으로 들림받는 은혜를 입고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 땅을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나라로 잘 세워주시고 우리 선조들이 늘 기도했던 것처럼 제사장 나라 삼아주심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전초기지 역할을 할 수 있는 한국 교회와 또 우리나라가 되도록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많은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정직하고 거룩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설 수 있도록 성령의 바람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상한 자, 힘든 자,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만나주시고 주님께서 건져주시고 살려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선교사님들 많은 선교 편지 기도 제목 옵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터에서 러시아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애절하고 간절한 기도 제목들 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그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 전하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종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통하여 많은 영혼을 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주의 일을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하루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주님이 우리의 머리에 안수하시고 우리 심령에 기름 부으시고 정수리에서 발끝까지 따뜻한 하나님의 은혜의 강이 흐르게 하시고 깊은 위로가 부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소망이 샘솟는 기쁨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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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